이야기, 짙고 차가운 수위처럼 안개가 강에 달라붙어 기울어가는 달빛을 삼켰다. 마을은 혼탁한 물 위에 드리워진 공포를 모른 채 잠들어 있었다. 아무것도 없는 곳을 향해 짖는 개들의 희미한 메아리만이 억압적인 침묵을 깨뜨렸다. 곧 깨질 침묵. 햇볕과 비극에 시달린 늙은 마테오는 유일하게 깨어있는 사람이었다. 오두막 현관에 앉아 천천히 흔들리며 강의 시선을 고정한 채 그는 강의 비밀, 배신적인 흐름, 바람이 수면을 스칠 때 속삭이는 이야기를 알고 있었다. 잃어버린 영혼과 영원한 슬픔의 이야기. 오늘 밤, 강은 다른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다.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둔탁한 통곡, 물소리 사이로 스며드는 신음소리. 마테오는 눈을 감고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는 그 통곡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었다. 그녀가 돌아왔다. 라 요로나. 고통에 휩싸인 어머니의 망령으로 익사한 자녀를 찾아 영원히 헤매도록 운명지어졌다. 그녀의 전설은 모든 아버지의 악몽이었고 밤에 아이들을 강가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기 위해 심어놓은 두려움이었다. 마테오는 갑자기 눈을 떴다. 통곡은 격렬해져 가슴 아픈 비명이 되었다. 핏줄 속 피를 흘리는 비명이 공중에 울려 퍼졌다. 그는 나무 지팡이에 의지하여 힘겹게 일어나 강둑으로 걸어갔다. 여인의 실루엣이 안개 속에 그려졌다. 키 크고 마른 모습에 흰 누더기를 걸치고 검은 머리카락이 얼굴 위로 떨어졌다. 그녀는 뭔가를 찾는 듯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다. 아니면 누군가를. 마테오는 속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녀를 처음 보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 모습은 여전히 끔찍했다. 그는 말을 하려 했지만 말이 목에 걸렸다. 두려움이 그를 마비시켰다. 라 요로나는 강둑 바로 그의 앞에 멈춰섰다. 그녀는 얼굴을 들어 텅 빈 눈구멍, 빛이 없고 무한한 슬픔으로 가득 찬 눈을 드러냈다. 그녀는 입을 열었고 칼처럼 그를 꿰뚫는 통곡이 터져나왔다. 내 아이들은 어디에 있나요? 그녀는 고통과 절망으로 가득 찬 속삭임과 같은 유령 같은 목소리로 물었다. 마테오는 대답할 수 없었다. 그는 라 요로나가 마치 단단한 땅인 것처럼 혼탁한 물 위를 걸으며 강으로 들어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그녀의 실루엣은 안개 속으로 천천히 사라져갔고 그녀의 통곡은 해류와 함께 멀어져갔다. 그는 추위와 두려움에 떨며 오두막으로 돌아왔다. 벽난로에 불을 피우고 불 앞에 앉아 격동하는 심장을 진정시키려 애썼다. 그는 밤이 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라 요로나는 자녀를 찾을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마을의 모든 아이들에게 위험을 의미했다. 다음 날 아침, 마을은 소식에 잠에서 깼다. 빵집 주인의 막내 아들인 어린 사무엘이 사라진 것이다.
그의 침대는 비어 있었고 창문은 열려 있었다. 그의 흔적은 없었다. 공황 상태가 마을을 덮쳤다. 부모들은 필사적으로 자녀를 찾고 모든 구석, 모든 골목, 모든 집을 뒤졌다. 하지만 사무엘은 나타나지 않았다. 마테오는 진실을 알고 있었다. 그는 라 요로나가 데려갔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밤새도록 그녀의 통곡을 들었고 그 통곡은 강물 소리와 섞여 있었다. 복수를 약속한 통곡. 그는 빵집 주인의 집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부모들이 망연자실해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그들을 위로하려 했지만 가능한 위로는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사무엘은 잃어버린 목소리의 강에서 영원히 길을 잃은 것이다. 하지만 마테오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라 요로나가 다른 아이를 데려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걸더라도 그녀와 맞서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그는 강둑으로 돌아갔다. 병으로 아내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아내와 함께 앉았던 돌에 앉아 묵묵히 기다렸다. 안개가 다시 강을 덮어차갔고 축축한 포옹으로 감쌌다. 자정이 지나자 라 요로나가 나타났다. 그녀의 유령 같은 실루엣이 안개 속에 그려졌고 그녀의 통곡이 공중에 울려 퍼졌다. 마테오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확고한 목소리로 맞서며 일어섰다. 요로나, 그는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확고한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이 자녀를 찾는다는 것을 알지만 마을의 아이들을 계속 데려갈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내 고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녀는 유령 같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들은 나에게서 빼앗아갔습니다. 그들은 나를 빼앗아갔습니다. 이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서 빼앗을 것입니다. 복수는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마테오는 대답했다. 영원히 헤매도록 저주할 뿐입니다. 고통을 놓아주세요, 요로나. 당신의 아이들이 평화롭게 쉬도록 해주세요. 라 요로나는 잠시 침묵했다. 그녀는 망설이는 듯했다. 잠시 동안 마테오는 자신이 그녀의 마음에 닿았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때 그녀의 텅 빈 눈구멍은 통제할 수 없는 분노로 가득 찼다. 절대 안 돼. 그녀는 가슴을 찢는 목소리로 외쳤다. 절대 그들을 놓아주지 않을 거예요. 그녀는 마테오에게 달려들어 그를 강으로 끌어들이려 했다. 그는 지팡이로 힘껏 휘둘러 저항했다. 라 요로나는 강했고 보이는 것보다 더 강했다. 하지만 마테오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마지막까지 싸울 것이다. 싸움은 길고 잔인했다. 라 요로나는 그를 할퀴고 물어뜯고 강에 익사시키려 했다. 마테오는 지팡이로 계속 휘둘러 자신을 지켰다. 마침내 그는 그녀를 땅에 쓰러뜨렸다. 기회를 틈타 그는 아내의 것이었던 묵주를 주머니에서 꺼냈다. 그는 묵주를 높이 들고 열렬히 기도하기 시작했다. 라 요로나는 고통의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서 몸부림쳤다. 묵주의 빛이 그녀를 태우고 삼켰다. 점점 그녀의 실루엣은 희미해지다가 희미한 빛만 남았다. 통곡은 사그라져 강물 소리만 남았다. 라 요로나는 사라졌다. 마테오는 지치고 멍든 몸으로 쓰러졌다.
하지만 그는 해냈다. 그는 라 요로나의 공포로부터 마을을 해방시켰다. 다음 날 아침, 어린 사무엘의 시신이 강둑에서 발견되었다. 그는 잠들어 있었고 안전했다. 라 요로나는 그를 돌려보냈다. 그 이후로 라 요로나는 강에서 다시는 볼 수 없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마침내 평화를 찾고 자녀와 재회했다고 말한다. 다른 사람들은 그녀가 여전히 다른 강을 헤매며 복수를 추구하고 있다고 말한다. 하지만 마을에서 라 요로나의 전설은 희미한 기억이 되었고 밤에 강둑에 너무 가까이 가는 아이들에 대한 경고가 되었다.